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긴 어디? 강원도 정선입니다. 차 몰고 가다가 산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깐 멈춰봤습니다. 아우라지 강인데요. 참 맑네요. 경치도 좋고. 홍천에서 새벽 2시에 출발해가지고 강원도 정선에 도착해서 고객한테 물건 갖다 줄 거 갖다 주고, 그러고 이제 다시 홍천으로 출발하다가 경치도 좋고 산세도 좋아서 혼자 보기 너무 아깝네요. 그래서 한번 찍어봅니다. 그냥 놓치고 가긴 참 아까운 곳이네요. 홍천에서 새벽 2시쯤에 출발해가지고 정선에 5시 반 도착, 물건 전해주고, 지금 도착지에서 출발한 지 한 20여 분 되나요? 여기 강원 정선 국도입니다. 국도 지나가다가 경치가 너무 좋아서 내려서 사진 한 컷 올립니다. 빙 한번 둘러볼게요. 구름은 산에 걸쳐 있네요. 동서남북으로 전체를 빙 둘러봐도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기가 지금 해발 한 600m 정도 될 거예요. 그러니까 구름이 바로 앞에 산에 걸쳐 있네요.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. 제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전달할 수 있는 거는, 전국을 다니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으면 주저없이 차를 세워놓고 여러분한테 촬영해서 보여드리는 게 제가 할 일이라고 봅니다. 항상 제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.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해보는 하나익스가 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이시길 바라면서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